인문학으로 직장인의 고민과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인문학이 여러분의 출근길을 가볍게 만들어 드립니다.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백사십삼 화 무엇인가에 대해 조바심이 생길 때.
안녕하세요. 어쩌다 철학자 이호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설픈 자유인 장춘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작두 강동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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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주제가 무엇인가에 대한 조바심이 생길 때라는 겁니다. 두 분은 살면서 무엇 때문에 이렇게 초조한 마음이 들거나 조바심이 생겼던 경험들이 있으시죠? 혹시 기억나는 거 하나 말씀해 주시면.
네. 뭐 노심초사, 뭐 심장이 쫄깃쫄깃, 뭐 이, 이런 거잖아요.
예. 음, 음. 예, 예.
<laughs>
언, 어, 제일 기억나는 게.
마감이 있는 일을 하는 사람은 시간이 빨리 간다고 그러죠.
예, 예.
마감하는 일을 저도 꽤 오래 해왔던 것 같은데, 음, 음.
예전에 보험회사. 아,
마감하는 일은 항상 초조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러면 주로 그렇게 마감 때는 주로 뭐 어떻게 행동하시나요?
안절부절, 노심초사, <laughs> 좌불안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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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그런 거고.
네.
예. 자유님은 살면서 되게 초조했다, 조바심이 들었다 이런 때가 있으신가요?
뭐 굉장히 많을 텐데 저는 일상적으로 늘 초조하고 조바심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별게 아닌데도 사실은 좀 뭐랄까 항상 좀 불안해하고 조바심 내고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어,
지금도 뭐 다 같이 똑같은 상황인데도 아이씨, 뭐 이렇게 일이 잘 안 풀리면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에 항상 휩싸여 사는 거, 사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그러니까 닉네임하고는 약간 다르네요, 심리적으로는.
원래 그런 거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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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 결핍을 해결하고자 하는 거죠.
음, 음.
그죠? 어, 그렇군요. 그리고 조바심이 나면 주로 어떻게 행동하십니까?
제가 미리 얘기한 것 같은데.
어, 그냥,
<laughs> 사, 사차성으로 다
어,
그러니까
안절부절.
노심초사 안절부절.
안절부절 좌불안석 노심초사는 조바심의 또 다른 표현이고, 그죠?
<laughs> 네. 네.
예. 그래서 그렇게 그런 일들이 생길 때 어떡하냐 이거 예를 뭐 전화를 하건 찾아가건 뭐, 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맞아요.
아니 뭐 샤워를 하건.
근데 그러니까 뭔가를 해서 이, 보통 우리가 조바심 느끼는 게, 아, 이거 안 되면 큰일 나는데? 이런 때 많이 느끼지 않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되도록 할 수 있으면 그러면 조바심 생길 일도 없고 내가 뭔가를 조금 더 관여할 수 있어서 조금 더 조바심이 줄고 확신을 가질 수 있을 텐데 관여를 못 하는 거야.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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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무작정 기다리면서 애만 태우는 요 상황으로 전개가 될 때가 가장 손 쓸 수도 없고 뭔가의 plan B가 없는 상황은 이제 고통스러운 거죠.
기다리는 거. 예. 예, 예. 예. 예, 예.
plan B만 있어도 관계는 없어, 사실은.
그러니까 얘기 들어보면 제 질문은 이런 거죠. 조바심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하시냐, 어떻게 행동하시냐인데 그냥 가, 마음만 졸이고 기다린다.
그러니까 손 놓고 마음만 기다린다, 어, 이건데 plan B를 만들 수 있으면 그렇게 안 하겠지.
이거네요. 예. 예, 좋습니다. 자유인님은 어떻게 대처하세요?
조바심 생겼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잘 모르겠는데 그냥 다리 떨면서 <laughs> 뭐 이렇게 지내는 거죠.
그죠? 예.
뭐.
사실 이게 어떤 상황에서 조바심을 느끼느냐에 따라서 대처 방법이 다 틀릴 텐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바심이 생기면 대처를 잘 못해요. 그래서 질문을 드리면 답을 잘 못하죠. 그래서 오늘 이제 이런 주제로 논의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살면서 뭔가에 대해서 조바심이 생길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조바심에 대한 인문학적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조바심인데 조바심과 비슷한 단어가 초조함입니다. 초조함이란 애 같아서 마음이 조마조마함을 뜻하는데 이 초조함을 느끼는 상태의 마음을 조바심이라고 부르죠. 왜 인생을 살다 보면 문득문득 초조함을 느끼, 초조함 때문에 조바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가령 이런 경우 있잖아요. 취업준비생이 입사 면접을 딱 보고 나서 합격 통보를 기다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연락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이런 상황이 되면 당사자 기분은 어떨까요?
이때 초조함을 느끼겠죠.
어, 그죠? 맞습니다. 그 상황에서 합격 통보를 기다리는 심정이 바로 초조함입니다. 그러니까 마감을 기다리는 거랑 똑같은 거죠. 자, 그죠? 예. 이런 경우도 있죠. 어떤 남성이 마음에 드는 여성한테 프로포즈를 했어요. 그랬더니 여성이 그 거절도 하질 않고 아, 저에게 시간을 좀 주세요. 잠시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 이러면서 즉답을 회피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다시 연락을 드리겠다 이렇게 말을 남긴 채 이제 얘기를 하고 끝냅니다. 이 경우도 남성은 이제 여성의 전화를 기다리면서 초조함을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죠? 그런 경험, 비슷한 경험들 있으시죠?
이건 끝난 거예요.
어, 끝난 거야?
음.
<laughs>
그죠? 바로 another woman을 찾죠.
네.
아, 오, 그러네. 그죠? <laughs> 그러면 굳이 초조함 상태로 이렇게 그 안 되는군요.
네. 에이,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상황이 여러 가지일 텐데 저는 요 상황에서는 조바심 안 느껴져.
네. 이, 아, 안 느껴. 아, 오케이. 오.
<laughs>
그죠? 이건 상황 판단을 냉철하게 잘 내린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조바심이 안 느껴지는 거죠.
음, 음.
근데 아까 입사 면접 같은 경우는 그죠?
그렇죠.
조바심이 느껴질 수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살면서 초조함을 느끼거나 조바심 때문에 마음을 졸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예를 들면 새 책을 출간을 딱 하고 나면 생각만큼 팔리, 책이 팔리지 않아서 초조할 때가 많거든요. <laughs> 그죠? 근데 거의 낼 때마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음.
초조함이나 조바심이란 감정은 왜 생기는 것일까?
여러 가지겠죠. 그것의 결과가 나한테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크냐.
음. 어.
아, 이것도 있을 거고.
네.
근데 또 내가 관여할 수 있냐 없냐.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이 조바심을 줄이거나 없앨 수 있는 뭔가가 있냐.
음. 음.
근데 그게 없어. 아, 이런 경우.
음. 예. 예.
음? 또 있을까요?
글쎄요. 근데 초조함, 조바심은 왠지 그런 것 같아요. 뭔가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하는데 혹시 그게 안 일어날까 봐 이걸 좀 걱정하는 마음 같고, 불안은 안 좋은 일이 일어날까 봐 걱정하는 마음 이런 것 같은데,
잘못될까 봐. 예. 그죠? 예, 예. 예, 뭐, 그죠? 예.
음, 음.
그 초조함이나 조바심은 그런 관점에서 보면 그만큼 내가 좀 간절하게 원하는 이런 느낌?
예, 그죠?
음, 음, 음.
이 때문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 얘기도 다 맞는데 그 얘기들은 조바심이나 초조함의 크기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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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조바심이나 초조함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결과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결과가 확실하다면 특별히 초조해야 할 이유는 없죠. 그러니까 내가 입사 면접을 딱 봤는데 정황상 합격이 거의 확실하다라고 생각되면 연락이 조금 늦어져도 그다지 조바심을 내지 않습니다. 이성에게 프로포즈를 했는데 상대가 승낙할 거라고 확신하는 사람은 결과를 그렇게 초조하게 생각하지 않겠죠. 이처럼 초조한 마음은 결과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 생기는 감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조함이나 조바심은 불안감이나 두려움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결과가 불확실하기에 불안하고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까 봐 두려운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평소에 좀 초조함을 유달리 자주 느끼는 사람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 중에 누가 더 인생을 잘 살까요?
초조함을 자주 느끼면 명이 짧아져요.
<laughs> 아주 명쾌한데, 그죠? 어, 맞습니다. 그죠? 그 우리가 초조하면 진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죠? 대체로 초조한 사람은 원하는 결과를 얻기 어렵습니다. 수능 시험에서 초조함으로 긴장하는 학생은 대체로 당일날 자기 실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기 어렵습니다. 또 앞에 제가 예를 든 것처럼 이성에게 프로포즈를 한 후에 상대방한테 생각한 시간을 좀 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헤어졌는데 상대방 전화를 좀 진득하게 기다리지 못하고 조바심 때문에 자기가 먼저 전화를 해가지고 아직 결정 못했어? 언제 결정할 거야? 라고 답변을 강요하면 그 상대 여성은 좋아할까요?
최고의, 최고의, <laughs> 최고의 징징거림.
싫어할까요?
와.
그죠?
이것 때문에 싫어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이런 걸 두고 이제 우리가 찌질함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상황에서 진득하게 기다리지 못하고 안달하는 모습을 상대가 좋게 볼 리는 없겠죠. 그죠? 그래서 초조함 때문에 안절부절하거나 조바심을 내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일을 거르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초조함은 결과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생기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초조함은 시간 함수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초조함이란 기본적으로 시간에 쫓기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여유가 있는 사람은 초조함을 덜 느낍니다. 해서 초조함을 느끼는 사람한테 시간은 자기 편이 아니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와 같이 타이밍이 중요한 게임에서는 초조함은 치명적인 약점입니다. 그러니까 주식 투자에서 시간을 견디지 못하고 초조함을 자주 느끼는 사람은 돈을 잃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식 투자에서 개미 투자자와 큰 손의 차이는 미래에 대한 예측력이 아니에요. 정확히 따지면 시간을 얼마나 견딜 수 있는가, 다시 말하면 얼마나 조바심 내지 않고 묵묵히 견딜 수 있는가가 더 결정적인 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이건 <laughs> 오만 퍼센트 동의.
예, 그죠?
지금 뭐 그 철학자님이 예를 긍정적으로 주식 투자 이렇게 했지만 배팅 해놔봐.
예, 예, 그죠? 잘 안 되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우리가 심리적 고 측면만 고려한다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결국 초조함을 느끼는 사람은 시간을 견디지 못해서 원하는 결과를 얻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독일 작가 프란츠 카프카는 초조함이야말로 인간의 죄악이다 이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약간 긴데 한번 들어보세요. 다른 모든 죄를 낳는 인간의 주된 죄 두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초조함과 무관심이다. 인간은 초조함 때문에 천국에서 쫓겨났고 무관심 때문에 거기로 돌아가지 못했다. 그러나 주된 죄가 단 한 가지라고 한다면 그것은 초조함일 것이다. 인간은 초조함 때문에 추방되었고 초조함 때문에 돌아가지 못한다. 그러니까 카프카는 인간이 가진 최고의 제약을 두 가지를 꼽으라 이러면 초조함과 무관심인데 그 둘 중에서도 초조함이 가장 큰 죄악이라고 보았습니다. 인간은 초조함 때문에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에서 과오를 저지르고 또 그 결과 비극을 불러온다고 본 거죠. 예.
근데 뭐,
구구절절이 구구절절이 옳은 말씀입니다.
아, 그래요?
네.
아니, 저는 뭐, 인간이 초조해 하는 게 당연하지.
네.
초조해 하니까 인간인데, 뭐, 이렇게까지 얘기할 일인가? 뭐 이런 <laughs> 생각이 약간 들긴 하는데요.
예, 그죠? 그러니까 초조함이 왜 비극을 불러오느냐?
네.
그러니까 초조함이 비극을 불러오는 이유는 그 초조함이 상황이나 사태를 정면으로 응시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가령 수능시험을 치고 있는 수험생이 초조한 마음에 이런 마음 생각이 들죠. 오늘 내가 혹시 시험을 망쳐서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지 못하면 어쩌나라는 걸 생각하고 있다면 이는 상황을 직시하지 못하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험 당일에 수험생은 합격 여부를 염려할 게 아니라 시험 문제에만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학생은 가장 중요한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가 좋을 가능성이 낮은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그죠?
이거 좀 조금 좀 사이드 얘기인데 수능 얘기가 나오니까 그 누구 생각이 나네요.
예.
애 수능 시험장에 딱 보내놓고 부인한테 얘기했대요.
네.
우리 뭐 극장에 가서 영화나 한 편 보지?
네.
이랬더니 <laughs> 부인이 대답이 뭐였겠어요? 애 시험 보는데 에? 그딴 짓 하고 있으면 되냐?
예, 예.
그러면서 기도하러 가더래요.
예, 예.
에?
<laughs>
그 얘 시험에 아무 영향을 끼치는 행위가 아닌데.
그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쿨하게 영화를 보러 가는 게 좋죠.
예.
근데 이제 만일 평소에 그런 태도, 엄마의 그런 태도 때문에 자녀도 초조함을 느낄 가능성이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버지의 태도가 훨씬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아무래도 우리가 초조함이 비극을 불러오는 이유는 그 초조함 때문에 상황이나 사태를 직, 직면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이건 각종 투자 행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령 주식 투자에서 큰 돈을 잃은 사람도 초조한 감정 때문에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령 주식 투자에서 큰 돈을 잃은 사람, 예를 들면 내가 일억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했는데 다 깨지고 구십 퍼센트를 잃고 이제 딱 천만 원만 남았어요. 그럼 그 사람은 다음에 주로 어떻게 투자할까요?
이제 도박꾼하고 똑같이 되죠.
예, 그죠? 예.
만회해야지라고 어쨌든 한 방을 또 노리겠죠.
그죠?
네.
맞습니다. 주식에서 큰 돈을 잃은 사람.
오늘 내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 그죠? <laughs> 자, 그래서 작두님 자주 보고 있잖아요. 주식에서 큰 돈을 잃은 사람은 처음에 투자 패턴과는 달리 한 번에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고 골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큰 돈을 잃고 마음이 초조해져서 성급한 해결책을 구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초조함이나 조바심을 느끼는 사람은 요행을 바라거나 성급하게 지름길을 찾으려 합니다. 근데 지금까지도 못 찾았던 지름길이 갑자기 눈앞에 나타날 가능성은 좀 적잖아요. 그죠? 해서 그런 선택이 더 큰 낭패를 불러오기도 합니다.
동의는 되는데 아, 재수 없다 참.
네.
이게 약간 악순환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이 없어서 초조해지고 초조해지는 순간 또 시간이 없다고 느껴지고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저는 그 기본적으로는 삶에서 초조함을 느낄 상황은 가급적 만들지 않았으면 합니다. 하지만 그게 그죠?
내 맘대로 안 되잖아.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특정한 사태나 상황, 예를 들면 시험이나 입사 면접, 뭐 프로포즈를 했다 이런 것 등에서 초조함을 느끼는 건 그럴 수도 있고 또 그 초조함의 결과가 도무지 감당하기 힘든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전체적인 삶이나 인생 그 자체에서 초조함을 느낄 때는 그 결과가 치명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그 인생 자체에서 초조함을 느끼는 걸 조심하라고 얘기했잖아요. 인생 자체에서 초조함을 느낄 순간 주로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그런 경우가 있을까 싶긴 한데 뭐 큰 사건을 경험했을 때, 뭐 예를 들면 갑자기 실직을 했다거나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주로 이제 뭐 예전에 보면은 이렇게 사업하다가 망했다 이런 사람들 되게 많더라고요, 보면.
예를 들면, 음, 그죠? 예, 그죠? 예. 제가 비슷한 빈곤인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인생 그 자체에서 초조함을 느낄 때가 언제냐 이러면 사업을 하시는 분 부도가 났다거나 직장을 다니는 분은 실직을 했다거나, 그죠? 뭐 갑자기 원치 않게 명예퇴직을 했다거나 이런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우리 이제 출근길 인문학은 직장인을 타겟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직장인 관점에서 얘기를 하면 직장인이라 그러면 지금까지 다니던 직장을 그만둘 때 삶 전반에 대해서 초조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은 뭐 오십 전후가 되면 원치 않게 직장을 떠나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죠? 이때 특별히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걸 맞이한 사람은 갑자기 자기가 살아왔던 삶 전체에 대한 의문이 들면서 앞으로 뭘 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시작됩니다. 근데 이렇게 직장을 그만둔 사람이 조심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뭐냐 그러면 성급하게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걸 조심해야 돼요. 실제로는 현실에서 직장을 그만둔 사람은 대부분 특별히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새로운 사업이나 장사를 시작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왜 그런 분들은 준비가 덜 되었음에도 성급하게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 할까요?
뭔가 하는 걸 보여줘야 되니까. <laughs>
대부분 부인 때문에 그럴 거예요.
예.
<laughs> 때로는 뭐 아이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laughs> 그죠? 어, 그렇죠. 상황은 맞는데 이게 이제 심리적으로는 초조함 때문이에요. 제가 뭐 개인마다 상황이 다 다르다 보니까 단정적으로 말하기는 어렵지만 대체로 초조함의 영향이 큽니다. 갑자기 직장을 그만둔 사람은 초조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 그러면 그전까지는 뭐 많거나 적거나 매달 회사에서 월급이 이제 나왔는데 이제부터는 수입이 끊어졌잖아요. 그죠? 해서 뭐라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급하게 일을 서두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결과가 좋으면 좀 다행이겠지만 조급하게 서두른 일은 대체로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해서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컨대 초조함이나 조바심은 인생의 중요한 선택에서 성급한 판단으로 과오를 저지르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 주에 제가 점심 약속이 있는데
네.
나한테 의견을 물으면 철학자님이 한 얘기를 그대로 해줘야 될 그만둘 사람이 있거든.
네. 아, <laughs> 예.
<laughs> 그래서 내가 지금 열심히 듣고 있는데 그러면 그런 초조함을 어떻게 벗어나야 되는 거야?
예, 그죠? 예. 예, 그죠? 근데 아쉽게도 여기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그죠?
아, 그런 식으로 하면 곤란하지.
어, 그죠? 그럼에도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있는데요.
<laughs>
뭐냐 이러면 좀 그저 생뚱맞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저의 솔루션은 철학이에요. 제가 말하는 철학은 뭐 칸트의 철학, 니체의 철학 이런 게 아니라 여기서 철학은 생각함을 의미합니다. 또 여기서 생각한다는 말은 곤란한 상황이 생겨도 곧바로 반응하지 않는다, 성급하게 대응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상황이 급하다고 판단하면 아무런 생각 없이 곧바로 반응하는 건 철학적이지 못한 것입니다. 아무리 급해도 좀 심호흡을 크게 하고 좀 한 발짝 물러서서 현재 내가 처하고 있는 상황과 사태가 어떠한지를 면밀히 분석하고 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가장 현명한 길일지를 좀 생각하고 선택을 해, 하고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바로 반응하지 않고 깊이 생각하는 행위가 바로 철학인 거죠.
음.
네.
그냥 막 즉흥적으로 막 일희일비하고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또 뭘, 뭐래도 해야지라고 하는 급한 마음 조금 줄이고 한 발 물러서서 좀 봐라 이런 건데 당사자의 문제에서 제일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당사자한테 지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 한 발 물러서서 보기가 참 어렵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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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그렇죠. 그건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이건 다시 얘기하면 평소에 철학을 안 하는 거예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철학이 되게 그 생뚱맞은 맞은 솔루션처럼 보입니다만 평소에 철학하는 훈련을 하면 그런 것들이 불가능해지지는 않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철학은 현실과 거리가 먼 것, 뭔가 이렇게 진리를 탐구하는 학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당장 먹고 살기 힘들고 미래가 불안한데 너한테 필요한 건 철학이야.
음.
이렇게 얘기했을 때 씨알이 안 먹힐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철학이라는 걸 정의를 내려드렸잖아요.
네.
철학은 생각하는 거고, 생각한다는 건 곤란한 상황이 생겨도 곧바로 반응하지 않는 거다.
그렇죠.
좀 성급하게 대응하지 않는 거다.
네.
이런 이제 그러니까 내가 어떤 자극이 왔을 때 어떤 행동을 선택할지의 사이에 그 생각하는 공간을 두는 거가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런 게 없으니까 아, 실직을 했어. 그럼 아, 뭐라도 벌어야 되겠다. 이건 철학적이지 못한 거예요. 내가 실직을 했어. 그럼 나는 왜 실직을 했고 이 실직이 나에게, 내 인생에 주는 의미가 뭔지, 또 이렇게 되었을 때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를 좀 숙고를 하고 그러고 나서 선택을 해도 되거든요. 사실 직장 관뒀다고 해서 한 달 월급 못 받는다고 당장 굶어 죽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되게 굶어 죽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굶어 죽지 않습니다. 근데 와이프가 막 굶어 죽는 소리를 하죠. 근데 와이프도 안 굶어 죽어요. 근데 와이프가 쪼온다고 해서 바로 뭔가를 시도하는 건 철학적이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그런 훈련, 와이프가 되게 옆에서 좀 되게 불안에 떨고 이래도 좀 쿨하게, 그죠? 대응을 하고 좀 내 생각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는 거, 이게 이제 철학하는 사람들의 태도인 거죠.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철학자가 철, 철학의 효용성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철학에서 당신의 목적은 무엇인가? 그것은 파리에게 파리통에서 빠져나갈 출구를 가르쳐주는 것이다. 물론 비트겐슈타인이 그 이 얘기를 한 맥락은 약간 다르긴 한데, 우리가 철학을 하면 생각을 통해서 상황을 명료하게 인식하게 할 수 있고, 그렇게 하면 올바른 선택을 내기, 내릴 수도 있고 곤란한 상황을 빠져나갈 출구를 찾는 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 때문에 초조함을 느낀다 이러면 너무 급하게 거기서 벗어나려고 하기보다는 좀 깊이 생각하고 숙고하고 또 어디가 올바른 출구인지 이런 것들을 좀 잘 판단하는 후에 움직이는 게 현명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급해도 초조하면 이를 그리친다.
네.
음.
<laughs> 왜 한숨을 쉬냐?
<laughs> 별로 도움이 안 되나 보네요. 그죠? 예.
네. 뭐 그냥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뭐 그런 것처럼 급하다고 느껴질 때 초조함을 느껴서 막 서두르다 보면 결국 그 엉뚱한 선택 때문에 지름길이 아니라 수렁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수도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가급적 뭔가 어렵다, 초조함이 느껴질 때 조바심 내지 말고 좀 천천히 생각해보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예.
네.
그렇죠. 내가 이런 갑자기 이제 자유님이 얘기를 해서 이런 이제 수렁 얘기를 해서 이런 느낌이 드는데 갑자기 늪에 빠졌어요.
그러면 늪에 빠지면 되게 초조하잖아요. 그래서 막 팔을 허우적거리는 건 결코 좋은 일이 아니죠. 늪에 빠졌으면 잠시 멈추고는, 그죠? 내가 주변 지형 지물을 이렇게 쭉 둘러보고 내가 어떤 액션을 취할 때 제일 빨리 탈출할 수 있을 건지를 판단을 하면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데, 그냥 늪에 빠졌다고 급해가지고 막 팔다리를 휘젓는 건 좋은 일이 아니죠. 그죠? 예를 들면 얼음이 얼어있는 호수에 빠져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물에 빠졌을 때도 마찬가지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초조함 때문에 일을 그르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는 철학을 좀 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을 깊게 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 거고, 우리 출근길 인문학이 뭐 구체적인 뭐 철학 이런 걸 알려드리진 않지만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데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면서 좀 솔루션으로 <laughs> 말씀드리면서 다음으로 넘어가죠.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줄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조바심과 관련해 가지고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초조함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벌어질 일이 안 벌어지지도 않고, 예, 일어날 일이 안 일어나지도 않아.
그럼요. 예. 예, 맞습니다.
다만 가슴만 졸였던 거야.
네.
내가 아무것도 그 결말에 영향을 끼치지 못하면서. 그래서 심리적인 스트레스 뭐 이런 것만 아, 와 왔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뭐 잘 모르겠지만 제가 아, 그게 하나도 역할을 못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거 하나는 내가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인식이 됐어요.
예. 오케이.
그래서 어, 직장 생활 하시면서 혹시 실직이나 또는 상황이 안 좋다고 조바심을 느끼거나 이런 분들에게 아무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요 조바심이 내 인생에 해를 끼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김어준 총수가 많이 쓰는 말로 쫄지 마.
아, 좋습니다. <laughs> 어, 딱 한 줄로, 그죠? 어, 좋습니다. 자유님.
네, 저도 뭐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그냥 초조함이란 결국 시간이라는 것하고 연계가 많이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뻔한 얘기지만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인생을 짧게 보면 초조해진다. 의연해지려면 인생을 좀 길게 보자.
네, 좋습니다. 오늘은 무엇, 무엇인가에 대해 조바심이 생길 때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문득문득 초조함 때문에 조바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초조함 때문에 안절부절하거나 조바심을 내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일을 그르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초조함은 결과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생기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초조함은 시간 함수이기도 합니다. 초조함을 느끼는 사람에게 시간은 자기 편이 아닙니다.
소설가 카프카는 인간이 가진 최고의 죄악을 초조함이라고 보았습니다. 인간은 초조함 때문에 인생의 중요한 결정에서 과오를 저지르고 그 결과 비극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초조함에 벗어나기 위해서는 철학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철학이란 생각함을 의미하는데 곤란한 상황이 생겨도 곧바로 반응하지 않는다, 성급하게 대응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철학을 하면 생각을 통해 상황을 명료하게 인식하게 함으로써 올바른 선택을 내릴 수도 있고 곤란한 상황을 빠져나갈 올바른 출구를 찾는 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백사십삼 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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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right by your side. Tell me you'll stay. I'll be right by your side. I'll be right by your side.